안녕하세요, 프렌즈 캠핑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자신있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이제 스펙과 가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제 영상을 빨리 업로드를 하고 싶었는데 이제 상품화 작업이 이제 광택이랑 실내 클리닝 같은 작업 시간이 좀 소요가 돼서 이제 업로드를 이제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일단 차량 스펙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식 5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이제 1인 신조 차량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이고요. 3밴 베이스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3인승, 그리고 속도 제한이 없고 자동차세가 1년에 약 3만원 정도, 그리고 150만원 정도 개별 소비세가 이미 납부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장점이 있고요. 외관 설명을 좀 드리게 되면은 일단 먼저 보이는 이 한전 충전, 그리고 제일 눈에 띄는 이 수동 어닝인데요. 피아마사 제품입니다. 약 3m급 대형 어닝이고요. 외부에는 540W급 태양광 충전, 그리고 스카이라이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설치하신 거고, 따로 가입하셔가지고 이제 이용하셔서 이제 TV 시청하실 수 있게끔 장착은 되어 있습니다. 차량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따로 언급드릴 부분 없이 이제 완벽하다는 말씀 드릴 수 있겠고요. 실내 살펴보면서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쪽에서 일단 진입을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먼저 보실 게 일단 트렁크 여기 이렇게 무드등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 수납함 밑으로 이렇게 상판을 빼게 되면은 이렇게 식탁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침상 밑으로는 이렇게 강화레일 수납함이 이렇게 똑같은 사이즈로 두 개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스타렉스용 방풍 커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철이나 이제 날씨 조금 쌀쌀할 때 이제 트렁크 닫고 계시면 조금 답답하시니까 이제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뒤쪽 양쪽 모두 모기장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가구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꼼꼼하게 잘 정돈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쪽에 12V, 220V 이제 전기 충전하실 수 있게끔 가구 짜져 있고, 이거 전부 다 이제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이고 저쪽에 일단 배전판 보이고요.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역시나 이렇게 수납 공간 꼼꼼하게 짜져 있고요. 요거를 이렇게 들어 올리셔서 간이 테이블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이제 엠보싱 천장 전부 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배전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것도 다 좋지만 이제 배터리가 인산철 배터리가 400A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게 되면은 인산철 배터리가 400A짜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장박하시는데도 충분히 여유롭게 이제 배터리 걱정 안 하시고 이제 지내실 수 있고, 이쪽에도 이제 적산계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에버스사의 그 무시동 히터 달려 있고 여기 토출구 이쪽에 있습니다. 이 차량이 인버터가 3kW, 주행 충전 50A, 한전 충전 50A에다가 태양광 540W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충전 이제 배터리 걱정은 전혀 안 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고요. 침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판을 전부 다 이렇게 위쪽으로 올리시게 되면 이제 확장이 되는데 길이는 약 1m 85에서 90 정도가 나옵니다. 두 분 취침하시는데 전혀 좁다고 생각 안 드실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 이제 대리석 상판이 올라가 있는 이 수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전이 있고요. 수전 밑으로는 이렇게 선반 하나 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제 워터 펌프가 달려 있는 이제 청수 오수통이 있는데 각 20리터씩입니다. 저 펌프를 이용해서 이제 출수와 배수를 이제 편하게 하실 수 있고, 앞쪽으로 역시 220V, 12V 이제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 전부 다 이렇게 낭비되는 공간 없이 수납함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 TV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천장형 TV인데 핸드폰하고 같이 연동하셔서 쓰실 수도 있고, 뭐 넷플릭스, 뭐 유튜브 같은 거 보실 수 있고, 동글이 연결해서 이제 TV 시청 가능하시고 핸드폰 연동되시고, 또 이제 스카이라이프 아까 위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스카이라이프로 연동을 해서 TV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카이라이프 셋탑박스가 기존 차주분께서 다 설치를 해놓기 때문에 이제 가입만 하시고 쓰실 수 있고, 일단은 셋탑도 요 안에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이제 약 100리터급 냉동 냉장 분리되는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좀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따로 설명드릴 필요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1인 신조 차량이고 이제 19년식에 키로수가 5만 밖에 주행을 안 하다 보니까 뭐 실내 마감재라든지 이런 데 해지거나 이제 상처난 데 없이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 뭐 기어봉 쪽이나 뭐 이런 데는 아직 뭐 비닐도 안 뜯었고요. 운전석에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키로수가 51,699km, 그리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핸들 열선, 그리고 액티브 에코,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루투스 오디오, 뭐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USB로 음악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4채널 블랙박스라고 이제 앞뒤뿐만 아니라 좌우까지 카메라가 달려있는 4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명 이 정도 하고 이제 마무리 할 건데요. 이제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연식이랑 이제 이런 걸 다 대비해 봤을 때 옵션이나 뭐 배터리 용량이라든지 이런 걸로 봤을 때 고객님들께 빨리 이제 업로드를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차량이었고, 그만큼 자신 있는 차량이라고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일 중요한 가격, 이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취등록세, 부대비용 전체 포함한 추가 비용 일절 없는 3,590만 원입니다. 전체 금액 포함한 3,590만 원이고요. 추가 궁금하신 점은 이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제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하셔서 이제 올라오는 스타렉스 캠핑카 소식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으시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